자, 방금 전에 우리가 원시적 불능과 후발적 불능을 봤는데 이 불능을 또 다른 기준으로 나누면 전부 불능이라고 있고 일부 불능이라고 있는데, 전부 불능은 예를 들어서 방금처럼 이 건물 사기로 했는데 이게 완전히 다 불타 없어졌죠? 그럼 그냥 전부 불능이에요. 근데 일부 불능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어떤 토지와 건물을 살려고 그러는데 요 건물 옆에 창고, 조그만 창고까지 살려고 했어. 그런데 막상 이행기에 다가서 잔금 치려고 그러니까 그 전에 요 창고만 불타 없어졌대요. 그러면 전부 다 불능은 아니고 일부만 이제 이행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일부 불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원시적 불능이면서 전부 불능이에요. 그 말은 뭡니까? 계약이, 보세요 여러분들. 요 쭉 계약일을 기준으로 해서 집이 계약일 전에 전부 불타 없어지죠? 그러면은 원시적 불능이면서 전부 불능이잖아요. 그러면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것까지만 알아요. 나중에 뒤에 또 나오니까, 아, 원시적 전부 불능이면 계약 체결할 때 이게 부동산이 없었는데 계약을 체결했어? 그러면 요 계약 체결할 때 네가 잘못했구나라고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의 문제가 생겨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전부 불능이긴 한데 후발적 불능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계약일을 기준으로 아까처럼 계약일 이후에 불타 없어졌어. 이행기 전에. 자, 그러면 이때는 요 A와 B가 계약을 했는데 얘네들이 채무 불이행, 아, 이제 건물을 더 이상 줄 수가 없잖아요. 너 이전해 줄 수가 없잖아. 멸실됐으니까. 채무 불이행에 의한 손해배상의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만약에 살려는 B가 잘못했을 수도 있죠. B가 예를 들어 여기 청소하러 갔다가 이제 며칠 후면은 내가 잔금 치르고 이 집은 내게 되는 거야 해서 청소하러 갔다가 잘못해서 불 질러가지고 멸실됐어요. 그러면 B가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A가 잘못해서 불 질렀어, B가 잘못해서 불 질렀어 라는 위험 부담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봐봐요. 원시적 불능이면 무슨 문제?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 후발적 불능이면 채무 불이행 또는 위험 부담의 문제가 생기더라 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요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는 일부 불능이에요. 일부 불능이면 여러분들이 일부 불능도 뭐처럼 취급하냐면 전부 불능으로 취급을 하는 게 원칙이에요. 이게 원칙이야. 자, 원칙을 잘 알아놔야 돼. 원칙인데 하지만 일부가 불능일 때는 그 불능 부분이 없어도 그냥 이 계약이 지속될 거라고 쌍방이 야, 그 정도 없어도 된다. 그냥 계약 계속 진행하자. 계약 파탄내지 말고. 라면은 불능 부분 없어도 인정이 된다면 일부분만 유효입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아까처럼 여기 큰 건물하고 창고가 있었어요. 창고. 근데 이 A가 B한테 요거를 살 때 B는 사실 창고는 별로 관심도 없었어. 그냥 이 건물하고 요 토지가 마음에 들어서 산 건데 창고가 있으니까 그냥 창고까지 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A한테 요 계약을 맺을 때는 요 전체를 다 계약을 한 거야. 근데 나중에 계약을 맺고 나서 나중에 요 창고가 불타 없어지면 요거 일부 불능이죠. 이랬을 때는 원칙은 전부 불능인데 만약에 B가 A한테 야, 창고 없어도 괜찮아. 대신 좀 깎아줘. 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일부분만 유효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건 일부분만 유효가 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냐면 요 일부 불능이면 전부 불능이 원칙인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교재로 다시 들어와서 원시적 불능은 법률행위 당시부터 이미 목적물이 실현 불가능한 경우를 말하죠. 그래서 원시적 불능이 있으면 무효구, 원시적 전부 불능이면 여기 다음 페이지에 나오겠지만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의 문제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후발적 불능이란 법률행위 성립 당시에는 이행이 가능했어. 그러니까 계약할 때는 멀쩡했어. 근데 이행 전에 계약하고 이행기 사이에, 그러니까 언제라는 얘기예요. 요 계약을 하고 잔금 전에 이때 불타 없어진 거죠. 요럴 때 이행 불능으로 된 경우 후발적 불능이 있다면 법률행위 자체 계약은 유효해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전부 불능과 일부 불능을 볼게요.